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우럭이죠, 우럭. 보통 우리가 개우럭, 참우럭 뭐 여러 가지 부르는 명칭이 있는데, 우럭도 조피 볼락, 볼락인 거 아시죠? 요거는 누루시 볼락입니다. 약간 남색, 푸르스름한 남색이 나는 어, 볼락인데 누루시 볼락이라고 합니다. 아주 맛있는 생선이에요. 조금 크면 어, 회로도 맛있고 매운탕도 맛있는데, 엊그제 볼락 매입할 때 한 마리가 이렇게 따라 들어왔더만 아침에 보니까 죽었네요.
여보, 가을 안 잡아도 됩니다.
어, 아가미가 아주 싱싱하니까 요거는 구워서 반찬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어, 어, 아침에 어, 첫 손님 어, 생선구이 주문이 있으니까 생선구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제 저녁에 저희 집에서 어, 회를 드시고 가셨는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영상 말미에 어, 감성돔하고 참돔하고 제가 섞어서 어, 구성을 해드린 게 있었죠. 어, 그거 드시고 가신 분인데 참돔 한번 무게를 따라 볼까요? 오백 그램 조금 더 나갑니다. 오백 그램 조금 더 나가고 요렇게 해서 생선구이 해드리면 되겠죠. 그리고 아, 도다리가 빼짝 말라갖고 살이 하나도 없다, 이거는. 그리고 어제 저녁에 또 저희 집에서 회 드시고 가신 분들인데, 예, 두 분 다 우리 펜션에 주무시는 분들이에요. 도다리 쑥국 이 인분, 도다리 쑥국 이 인분, 어, 요렇게 손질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살이 없어가지고 이거 끓여가지고 어머니 나중에 점심때 반찬 주고 요거 갖고 가겠습니다.
뭐 한다고 여보?
이거 봐봐. 고기가 납작하지? 살이 하나도 없지?
부럽다, 여기 맛있겠다.
<laughs> 아, 살찌다. 감성돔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으라고 좀.
와, 보시면 와, 빵빵하죠? 와, 끝내준다. 강소동 일 킬로그램 주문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손님들한테. 일 킬로그램보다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일, 이백 그램 조금 클 수도 있다. 괜찮으시냐고. 그렇게 하면 이제 대부분 다 어, 괜찮다고 동의를 해주시죠. 요거 한 마리 일 킬로그램 조금 좀 될똥 말똥 할 것 같습니다. 요거 잠깐 요거 한 마리 하고 한 마리 더. 손가락을 어디로 넣으라고 요렇게 살짝. 그렇게 하면 지가 아무리 발버둥 치도 앞뒤로 못 나갑니다. 자, 자, 요렇게 두 마리 무게를 한번 달아볼게요. 보이나? 물무게도 있으니까. 자, 영 점이 잡혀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조금 고개를 들어서. 자, 영 점이 잡혀 있습니다. 정면으로 이렇게 보고. 자, 요거 한 마리, 요거는 일 킬로그램 나올 것 같습니다. 일 점, 일 점 이 킬로그램가 조금 안 되죠. 천백오십 그램 정도 됩니다. 요거는 일 킬로그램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일 킬로그램 좀 넘어가네. 와, 이렇게 뚱치니까. 자, 그러면 요렇게 할게요. 두 마리를 달면 이 점 이 킬로그램 조금 넘어가고 이 점 삼 킬로그램가 안 됩니다. 맞죠? 이천이백육십, 칠십 정도 되는데 반반 해가지고 일 점 일 킬로그램씩 그렇게 받도록 할게요. 그렇게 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요렇게 한 마리 달아가지고 한 백 그램, 이백 그램, 요렇게 한 마리 달아가지고 오십 그램, 백 그램 이렇게 떨어져 나가면 두 마리를 합쳤을 때 거의 한 삼백 그램 가까이 떨어져 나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제가 장사를 해봐야 앞으로 남고 뒤로 못 갑니다. 어. 그래서 두 마리 해가지고 이천삼백 그램이 조금 안 되니까 이천이백 그램을 잡고 이거 한쪽, 이거 한쪽 합쳐서 한 접시. 아이고, 아이고. 요거 한쪽, 요거 한쪽 합쳐서 한 접시. 그래서 일 점 일 킬로그램씩 가격을 그렇게 측정해서 받도록 할게요.
그 파파이 방 손님이지? 파파이 방 손님하고 뒤에 오시는 손님, 토마토 방 손님 맞지? 감시가 사이즈가 딱 일 킬로그램가 없거든. 일 점 일 킬로그램씩 계산해라. 어, 두 마리하고 반반씩 섞어줄 거다. 일 점 일 킬로그램, 일 점 일 킬로그램. 통화할 때 그 조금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다고 다 말씀드렸다. 그건 한 마리 죽었네. 아, 쭈꾸미 진짜 귀여운데. 이거 봐. <laughs> 아, 볕이 좋아도 지금 공기가 쌀쌀해서 마스크를 벗고 있으니까 자꾸 기침이 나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고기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어, 고기 손질하기에 앞서서, 자, 어제 제가, 어, 자기 전에 잠깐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어, 생선 잡는 쿠마님께서, 어, 저를 언급하시면서 <laughs> 긴장하지 마십시오. 나쁜 이야기 아닙니다. 저를 언급하시면서, 어, 횟집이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과찬이시고, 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생선 이렇게 손질을 할 때 일을 하면서 할게요. 손질을 할 때 저처럼 이렇게 비늘을 치면 좋습니다. 치면 좋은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업장에 따라서 그걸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자연산 생선, 아, 전화가 온다. 아, 전화가 와서 이야기를 못 하겠다. 한 시에 세 명, 어른 둘에 초등학교 육 학년. 전화번호는 모르겠다. 그만, 그래, 그래 적어놔라. 야, 그, 한 시 예약했던 손님이 열두 시 반으로 땡겼잖아. 그것까지 같이 잡아서 갈게. 어. 지금 이 고기를 손질하고 있는데 제가 뭘 좀 이야기 좀 하려 했더만 계속 전화가 와가지고, 제가 이 고기 한 마리를 손질하고 있는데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이 영상을 못 쓰겠다. 어, 일단 붙여넣기 해서 쓰, 쓰도록 하고, 예. 어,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가 하면, 어, 어젯밤에, 어, 자기 전에, 어, 유튜브 잠깐 보니까, 어, 양산에서 포장 배달 횟집을 하고 계시는 그 생선 잡는 쿠마, 어, 생선 잡는 쿠마님께서, 어, 제가 그 뭐 횟집의 기준이 된다, 스탠다드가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뭐 말도 안 되는 과찬이고, 어, 저는 뭐 제가 먹고 살라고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죠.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비늘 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잠깐 한 말씀을 드리고자 싶어서 이렇게 일단 일을 하면서 하겠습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시골에서 자연산 생선을 전문으로 취급을 하다 보니까 어, 자연산 생선이 상당히, 상당히 비싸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또 다 멀리서 오시고 하니까 조금이라도 더 좋은 고기를 좀 값이 비싸더라도 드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고기를, 고기도 비싸기도 비싸지만 횟수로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업장의 특성상 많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숫자 싸움, 어, 막말로 이제 언어로 우리가 이제 뭐, 어, 개수 싸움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대가리 싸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쪽수 싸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측면이 아니고 담은 한 마리 두 마리 적게 팔아도 해물안주하고 이렇게 세트식으로 해서 해물안주도 제공을 하고, 어, 자연산 고기도 이렇게 좀 고급 고기, 비싼 고기로 해가지고 부가가치를 올리는, 어, 몇 마리 덜 팔아도. 왜냐면 저하고 제 아내하고 둘이서 이렇게, 어, 수마님처럼 배달하면 끝이 나는 게 아니고 손님께서 저희 업장에 한번 오시면 한 두 시간 정도 앉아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양을 못 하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수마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개수 싸움입니다. 많은 양을 팔아야 돼요. 그런데 이제 저하고 그 방향이 다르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해가지고는 많은 개수를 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방어가 일 킬로그램짜리가 한 마리가 있다. 그냥 일반적인, 어, 포장 배달 횟집에다가 시키면 예를 들어서 뭐 이만 오천 원이다 라고 할게요. 이만 오천 원인데 나는 저 집하고 달라. 일일이 비늘을 다 치든지, 어, 스키비키를 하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제 예약을 안 하셨죠? 예, 예, 자리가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 아, 또 분위기 말이 끊기. 그러면 나는 이제 다른 사람하고 달리 스키비키를 하든지 비늘을 치든지 해서 물 안 묻히고 손질 깨끗하게 해가지고 나는 삼만 오천 원에 팔고 싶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어느 걸 소비하겠냐 이 말이지. 어느 걸 소비하겠습니까? 거의 대부분은 이만 오천 원짜리 사드실 겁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물론 나는 조금이라도 더 깨끗한 게 좋아해서 삼만 오천 원짜리를 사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게 솔직히 안 그래요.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보이는 거는 눈에 딱 가격이 먼저 제일 보이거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내가 그만큼 노력을 들여가지고 깨끗하게 했는데 똑같은 가격을 받을 수 없어. 왜? 그 사람은 비늘 안 치고 물로 이렇게 씻어가지고 하면서 탈피기로 껍질 벗기고 그렇게 하면서 하루에 오십 마리를 파는데 나는 일일이 손질을 하면 삼십 마리밖에 못 팔아. 어? 그러면 그만큼 가격을 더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가격을 지불할 의사가 있는 거지.
있는, 있느냐는 거지. 가격을 그만큼 더 지불할 의사가 소비자한테 있냐고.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냐면, 어, 요즘은 최저시급도 만 원인데, 요 생선회 뜨시는 분들, 요게 뭐, 하찮게 볼 수도 있지만 상당히 고급 기술이잖아요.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만큼 시간을 투자를 해서 내가 개수를 줄여가지고 퀄리티를 올리면 그만큼 돈을 더 받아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시장 상황이 그게 안 돼. 경쟁력에서 이겨낼 수가 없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마리라도 더 팔아야 되고, 한 마리라도 더 팔아서 마진이 좀 작아도 어, 개수로 이제 그 마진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부분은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또 그 중에서 보면 너무 이렇게 좀 비위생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지, 무조건 비늘을 안 치면 그거는 묵도 못하는 고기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린 적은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자기 업장에 따라서 어, 그게 영업을 운영하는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하시면 되고, 나는 그게 싫다면, 왜냐하면 선택권은 여러분한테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하시, 하는 집도 있고, 또 뭐 고급 일식집도 있고, 고급 횟집들도 있고, 어, 다양하게 이렇게 이제 가격대가 구분이 돼 있고, 영업 방식이 구분되어 있는 횟집들이 우리나라에는 많이 있으니까, 소비자는 선택만 하시면 되죠. 어, 나는 그래도 싼 게 좋다면 그걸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그래도 그것보다는 좀 더 돈을 더 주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하는 게 좋아, 좋다 하시면, 어, 그렇게 되고, 그 트렌드에 맞춰서 우리 같은 판매자들은 따라가는 겁니다. 맞잖아요. 소비자의 니즈에 맞춰서 우리가 따라가는 거지. 내가 이렇게 하니까 너는 무조건 따라와, 그건 안 되잖아요. 자유, 자유시장 경제체제, 경쟁체제에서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 트렌드는 제가 아니고 여러분이 이끌어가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잔소리는 그만하고 안에 들어가서, 어, 손질을 할게요. 그리고 방금 전에 그 한 시 예약 손님께서 열두 시로 땡겼으니까 한 마리 더 잡아서 갈게요. 요것도 딱 일 킬로그램 나갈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여성 두 분이 오실 건데, 어, 일 킬로그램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어, 양이 많지 않다고 큰 거는 좀 피해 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작은 걸로 일 킬로그램보다 더 나가지는 않겠죠. 무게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구백 그램 조금 더 나가는데 저울 눈금으로는 구백 한 이삼십 그램 나갈 것 같은데 구백 그램으로 계산해서 그렇게 할게요. 요 두 개는 반반씩 갈라서 일 점 일 킬로그램로 계산을 하고, 어, 일을 하다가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자꾸 마음이 급해져 가지고 제가 방금 드린 말씀이 어조가 약간 좀 목소리 톤이 높든지 어조가 좀 격해질 수도 있습니다. 말도 좀 빨라지고, 어, 신경질 내는 거 아니니까 <laughs> 이해를 해주세요. 어.
어, 그리고, 어, 솔직히 딱 깨놓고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십 년 전에 장사할 때나 지금 장사할 때나, 어, 고기의 뭐 단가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차이가 나겠지만은, 제가 가게를 운영해 오던 방식은 솔직히 말해서 아무 차이가 없거든요. 십 년 전에도 똑같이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때는 그렇게 매출이 많지가 않았어요. 물론 이제 기본적인 단가도 낮았지만은 장사가, 어, 우리 식구들 좀 어느 정도 먹고 살 만큼은 됐지만은 막 장사 진짜 너무 잘 된다 그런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뭐 나름 지역에서 단골도 있고, 어, 저 동생 집에 가면 그래도 뭐 회가 좀 깔끔하게 나온다, 자연산만 쓴다. 저 동생은 자연산 고기 없으면 차라리 장사 안 하시면 안 했지 양식은 안 쓴다. 어, 그런 어느 정도 신뢰를 쌓아왔기 때문에 기본적인 어느 정도 매출을 올릴 수가 있었는데, 제가 유튜브 하고 나서부터는 매출이 한, 한 일 점 오 배에서 한 이 배 정도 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대기해서, 어, 한 백오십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 이 배 이상은 안 되는 것 같고, 전에 백만 원씩 팔았다면 지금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그 정도 사이 정도 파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그 영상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받아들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어, 홍보의 필요성도 아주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영업자들. 어. 왜냐면 그때하고 저하고 지금 저하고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는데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홍보 덕분이죠. 내가 이렇게 한다는 것을 정직하게 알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는 거죠. 그랬더니 어, 소비자들이 아, 이렇게 하는 거를 만족해 하시더라. 그래서 이제 거기서 좀 더 개선할 점이 없는가 찾아보고 좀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이때까지 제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분을 제가 비방하면서 장사를 하지 않았어요. 저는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다, 이걸 알아달라, 이런 뜻에서 제가 항상 말씀한 거지, 다른 분하고 비교를 해가면서 누구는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한다, 내가 더 낫지 않느냐, 비교 위에 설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의 방식이 있고, 이 방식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마음에 들면 오시는 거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오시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 선택은 여러분 것입니다. 그 트렌드는 여러분들이 이끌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이제 따라서 어떻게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만 고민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가서 손질해 보겠습니다. 바쁘다 이제 갑자기. 자, 지금 시간이 네 시 조금 안 됐는데, 음, 우리 맹신호 사장님 고기 방금 낚아 오셔가지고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오늘 고기를 낚아 왔습니다. 지금 물이 뿌였죠. 그 중에 한 마리가 낚시 바늘이 걸렸는지 어, 피가 좀 나고 있더라고. 좀 큰 걸 한 마리 제껴 놨습니다. 다른 쪽으로. 그래서 물이 뿌얘졌는데 어, 물이 계속 우리는 올라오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맑아지겠죠. 어. 저는 오늘 그 조카 내일 모레 군대 간다고 조금 일찍 마쳤습니다. 밥이라도 한 그릇 사주러 가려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일부로 끝내고 다음 영상은 어, 또 제가 또 갔다 와서 내일 또 정리해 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